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내용 정리를 간단히 하면요. 어, 이십팔 절부터, 어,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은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너는 나를 누구래, 누구냐 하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내용과 두 유명한 베드로의 대답이 있고, 또 이십삼 절과 이십칠 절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제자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의 오늘 key verse는요, 이십삼 절인데요. 우리 한번 볼까요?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십자가를 부인하고, 아, 십자가를 부인하고 아니죠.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묵상 제목, 제목을요, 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라고, 어, 적어보았습니다. 오늘 이십삼 절의 말씀 보면은 세 가지의 동사가 나옵니다. 첫 번째 뭐죠? 아, 여기 영어로 돼 있군요. 첫 번째, 자기 자신을 부인하라. Let them deny themselves라고 나와 있고요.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세 번째 동사는 뭡니까? 나를 쫓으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deny, 부인하러와 십자가를 지다는 이 과거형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 시제로 써져 있던 거죠. 그리고 이 나를 쫓으라, follow me라는 단어만 현재 명령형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어, 오늘 저는 말씀 묵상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어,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어떤 사람이 제자를 쫓을 수 있느냐. 첫 번째는요, 자기 부인이 된 사람이 예수를 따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의 삶은 wholeheartedly 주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더 이상 자신의 욕망, 자신의 소욕, 자신의 생각들을 내세워 사는 사람이 아니죠. 오히려 그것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소망, 예수님의 소욕, 예수님으로, 예수님의 생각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둘째는 날마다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무엇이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까? 누가복음이 기록될 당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엄청난 일이었죠. 결코 이렇게, 어, 긍정적인 일이 아닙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특별히 로마인들은요, 이 십자가라는 단어도 입에 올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죽은 사람은 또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저주받는 사람이라고 또 신명기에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은 뭐 로마 시민권자였잖아요. 로마 시민권자였던 사도 바울은 십자가형이 아닌 참수형을 당했고요. 유대인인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죠. 그러니까 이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엄청난 책임감과 희생을 의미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려면 그 십자가를, 그 엄청난 것을 매일 져야 된다고 합니다. 지고 따라오라라는 것이죠. 그것도 날마다, 어제 뭐 주말에 내가 십자가를 많이 졌다고 오늘은 예수님을 십자가를 안 지는 삶이 아니라 날마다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죄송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떻게 우리가 적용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일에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사명들, 일들을 기꺼이 감당하며 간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많은 희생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요? 예수님을 믿을 때. 때로는 많은 시간도, 시간을 요구할 때도 있습니다. 언제요? 바로 이 십자가를 지는 삶이 그렇죠. 때로는 많은 물질을 또 사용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또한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손가락질 받을 일도 있을 겁니다. 우리는 사실 이 신앙생활 말고도 이 직장 다니시고 공부하신 분들 매일의 삶도 너무 바쁜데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날마다 예수를 믿, 믿는 대가를 지불하며 그 십자가를 지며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기를 부인했고 날마다 십자가를 버린 것이 아니라 진 상태에서 우리는 현재형으로 매일매일 예수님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따라갔다고, 주말에 좀 열심히 따라갔다고 오늘 쉬는 삶이 아닌 날, 날마다 나에게 주어진 이 영적인 삶, 예수님을 믿으면서 우리가 어, 예수님을 믿으면서 치러야 할 대가를 지면서 그 십자가를 진 상태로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너무나 은혜가 되었습니다. 저에게도 자기 부인을 할 해야 될 때가 정말 정말 너무나 많죠. 네, 제 생각과 제 욕심과 이런 혈기와 자, 저의 육적인 것들은 내려놓고 주님의 것으로 살아야 되고요. 또 저에게 주어진 십자가들, 또 사역자로 주어진 십자가들, 또 저에게 주어진 이 가정과 또 이런 책임감들을 내던져버리고 주님을 따른 것이 아니라 기꺼이 그것을 지고 날마다 주님을 따라가는 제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말씀 묵상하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